유다가 예수의 살과 피를 받아 먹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 않고 누구를 향해서 가버렸어요? 자기 민족을 향해서 갔어. 자기 민족은 자기를 담는 그릇이라고. 자기를 담는 그릇, 자기의 정체성이라고. 자기 정체성을 향해서 가버린 거예요. 그럼 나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어요? 아니, 신천지의 정체성은 누구한테 있냐고. 이만희한테 있지. 간단하잖아. 신천지의 정체성은 이만희한테 있는 거고, 우리 대형교회 성도들의 정체성은 누구한테 있어요? 우리 회장님들한테 있지. 말로는 아니에요. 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만찬에 참여해 본 적이 있냐고. 참여해서 살과 떡을 먹는다 하더라도 전부 다 먹고 누구를 향해서 가요? 우리도 야, 우리 미국에서 와, 몇천 명의 목회를 이루었던 우리 오 목사님처럼 사랑의 교회를 이렇게 갖은 탄압과 비방과 정부의 모든 뭐 구청의 서울시에 이런 그 갖은 탄압에도 굴하지 않으시고 딱 이겨내시는 우리 오 목사님을 닮자 하고 가는 거지. 눈에 보이는 그분이 힘과 능력이고 권력이고, 그러니까 그분들 테스트하면 간단해요. 그거 다 내려놓고 작은 교회 가서 섬길 수 있겠냐고. 당신들이 그거 다 내려놓고 작은 교회 가서, 아니 우리 교회 좀 오시라고 좀. 거기서 헌금하지 우리 교회 와서도 좀 헌금하시고 봉사 좀 해보시라고. 그냥 그 대형 교회에서 성가대 한 팀만 오더라도 우리 교회 진짜 걱정 없겠다. 아니 거기 주일학교 선생님들 한 팀만 오더라도 걱정 없겠다. 왜 낮고 천한 데로 갔던 예수의 모습대로 안 가시고 왜 화려하고 귀하고 큰 데로만 찾아다니시냐고. 예수의 살과 피를 먹는다면서도 예수의 길과 거꾸로 가고 있잖아. 예수의 방향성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방향성이고 당신들이 가는 방향성은 아래에서 위로만 올라가려고 하는 방향성이고 방향이 서로 달라졌잖아. 그럼 예수의 제자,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말로만 그 주둥이들은 나중에 연자맷돌에 달아가지고 하나님 물에 빠뜨려서 영원히 그냥 안 꺼내주신다고. 이렇게 협박을 해도 안 들어. 왜냐면 회장님이 더 세다고 생각하니까. 회장님 말씀이 더 옳다고 생각하니까. 절대로 안 들어, 절대로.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우리 지난주 설교잖아요. 자, 이 고기라는 게 익스투스하고 두 가지 두 가지라고 그랬죠? 이제 이것을 또 보자고요. 자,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에게 주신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감히 묻는 자가 없어요. 그래서 겨우 이제 12절 13절 했습니다. 예수께서 가져다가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주셨어요. 그러면 이들은 지금 이걸 먹는 순간 이 아리스타오에 다시 한번 참여하는데 몇 번째 참여하는 거예요 지금? 예? 세 번째. 오병이어 사병이어 하나로 묶고 그 다음에 최후의 만찬 마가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 두 번째, 그 다음에 부활로 아리스타오 세 번째 참여하시죠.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세 번이야 지금. 아니 목사님 그렇게 자꾸 상징적으로 숫자, 아니 성경 그대로 하자고. 성경 그대로. 문자로 한번 해보자. 세 번째 그대로예요. 그리고 세 번째 그대로고 그 후에 바로 이 세 번째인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물어봐요. 누구한테? 시몬 베드로에게. 물어봐요. 첫 번째 묻고요. 두 번째 묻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물어요. 지금 세 번째, 세 번째가 몇 번 나오죠? 세 번째, 세 번째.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21장에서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를 강조하신다고. 자, 21장에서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를 강조하시는데 이 세 번째, 세 번째 핵심이 어디서 나옵니까? 세 번째, 이 셋의 핵심. 이 3이라는 숫자에 세 번째라는 숫자의 핵심이 어디서 나오냐고요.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나오는 거죠. 자, 여기 숫자는 안 나와요? 숫자는 절대 안 나와요? 그런데 자, 예수가 몇 번 반복돼요? 내가 아버지 안에가 예수잖아요. 예수가 아버지 안에 한 번. 그 다음에 우리가 예수 안에 두 번. 그 다음에 예수가 우리 안에 세 번. 몇 번 반복돼요? 세 번, 세 번. 세 번 반복되죠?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이 세 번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사흘째 되던 날. 이 사흘이 몇째? 3일이죠? 사흘인데요? 사자 들어갔는데요? 예. 그거 아니고 사흘 하면은 3일이고 나흘 하면은 4일 되는 거고. 그쵸? 이렇게 사흘째는 셋째 날이에요. 이 셋째 날에 뭐가 어떤 일이 벌어져요? 물이 변하요? 예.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는 사건이 이 사흘째 되던 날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의 핵심은 뭐예요? 이제까지 먹었던 아리스타오가 이제까지 먹었던 아리스타오가 뭐로 먹었어요? 이 사람들은 물로 먹었다가, 아니 포도주라고 먹었는데 헷갈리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거니까 물이 중요해요? 포도주가 중요해요? 포도주가 중요하죠. 물도 포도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니까. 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포도주가 중요한 거라고. 어떤 또 신비와 기적과 능력을 원하는 사람 물이 더 중요하다고. 물이 더 중요하다고. 그래서 물 이따만큼 떠놓고 자꾸 축사를 해. 주여 이것이 황금 덩어리로 바꾸게 해주실지어다. 뭐 이러고. 금리빨로 바꾸게 해주실지어다. 막 자꾸 이런 식으로. 아, 갑자기 옆구리 아파. 너무 너무 설교를 하면은 저도 모르는데 지금 온몸에 땀과 막 이 쏟고 나면은 사실은 막 쓰러질 지경이 돼요. 저도 모르겠어. 이 시간에 무슨 신이 그렇게 나 있는지 정말 신나서 그렇게 해요. 감사하죠. 예. 실컷 준비해놓고 이렇게 못하면은 그거야말로 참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자, 중요한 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거예요. 포도주가 된 거예요. 포도주가. 자, 드디어 이 사람들이 이제까지 먹었던 게 물이 아니라 뭐라고 깨달아요? 이날 21장에서 떡을 가져다가 생선도 주시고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거고 세 번 물으시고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려고? 야, 요한복음 전체를 통틀어서 보니까 이게 그거잖아. 결국에는 너희들이 먹었던 이 아리스타오, 이 아리스타오의 진짜 의미가 뭔 줄 알아? 아리스타오의 진짜 의미는 뭐예요? 너희가 바로 광야 백성이었어. 광야 백성이었다고. 그러면은 광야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을 받고 난 후에는 어디로 가야 돼요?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 들어가죠. 그럼 가나안 땅 들어가면은 이제까지 우리가 배워 먹은 바에 의하면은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적과 꿀이 흐르고 거기는 근심 걱정 없고 만사 형통하고 소원 성취하고 이제까지 없던 부동산 획득하고 잘 먹고 잘 살고 할렐루야 하는데 천국 유토피아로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그 민수기 신명기 공부를 하다 보니 그 가나안 땅은 우리가 생각하는 유토피아가 아니라 어떤 땅이에요? 죽기 살기로 가서 싸워야 되는 땅이라고. 죽기 살기로. 죽기 살기로 가서 싸워야 되고 그 싸움을 통해서 비로소 안식이 뭔지를 체험하는 땅이 가나안 땅이라고요. 그 땅이 지금 어디? 여기라고, 여기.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천국이, 여기가 천국인가요? 아니면 저기가 천국인가요? 여기가 천국인가요? 저기가 천국인가요? 우리는 어떻게 배웠어요? 예, 여기가 천국이라고 배웠어요? 저기가 천국이라고 배웠어요? 저기가 천국이죠? 자, 그러면 여기가 천국이 아니고 저기가 천국이면, 이렇게 우리는 보통 천국은 높은 데 있고, 천국은 요 하늘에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건 땅에 있고, 이 땅 아래 지하죠? 요 지하. 이 지하를 뭐라고 불러요? 여기를 성경에서 하데스라고 부르죠. 하데스, 여기를 지옥이라고 생각을 해요. 땅 위로 올라가면은 천국 가는 거고 땅 아래로 내려가면은 지옥 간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생각을 우리들만 하고 있었을까요? 2000년 전에도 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 당시에도 똑같이 가지고 있었고, 그럼 이런 생각이 어디서부터 출발했을까요? 유대인들에게 이런 개념이 있었을까요? 포로기 이전까지만 해도 이거 없었다고. 포로기 이전과 포로기 이후에 이게 확연히 나눠져요. 포로기 이후에는 이 개념이 고정돼요. 누구에 의해서? 아니, 파르시들 때문에. 파르시. 파르시는 누구냐면은 조로아스터교의 교리를 지키는 자들. 지키는 자들. 이게 페르시아로 파르시는 무슨 뜻이냐면 페르시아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이 파르시를 헬라어로 싹 어미를 여기 붙이면은 파리사이오스가 돼요. 누구죠? 이걸 한문 발음으로 우리는 번역을 했기 때문에 바리새. 이 사람들에 의해서 고정이 돼요. 이 개념이 하늘, 땅, 지하가 픽스가 돼요. 그런데 자 보세요. 포로기 이전에 대표적인 인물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다음에 모세, 아론, 미리암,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이 사람들은 죽고 나서 하늘나라로 가요? 땅으로 가요? 땅으로 가죠. 땅으로. 육신은 어디에 갖다 묻혀요? 막벨라굴에 묻혀요. 그러니까 땅 맞죠? 막벨라굴에. 막벨라굴에 묻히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고 그래요? 예, 조상에게로 돌아가요. 조상에게 돌아갑니다.
하늘나라로 간다는 소리 한마디도 없어. 조상에게로 돌아간다니까요. 그럼 조상에게로 돌아갔는데 조상에게로 돌아가면은 구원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궁금해 죽겠어요. 거지 나사로가 확인시켜주나. 딱 그 나라에 갔더니 누가 계셔요? 아브라함이 계셔. 그리고 아브라함 품에 안겨 있어. 그러면 조상에게로 돌아가면은 이분은 어디에 계셔요 지금? 아니 아브라함은 어디에 계시냐고. 우리가 그렇게 소원하고 꿈꾸던, 네, 이 사람들이 그 소원하고 꿈꾸던 그 나라에 가 있다니까 이미. 조상에게로 돌아갔다라는 건, 아니 아브라함은 조상에게 안 돌아갔지. 자기가 조상이니까. 자기가 조상이니까 어디로 갔어요? 그냥 막벨라굴에 묻혔지. 그냥 조상에게 돌아갔다는 얘기도 없어. 그냥 막벨라굴 어디에 묻혔어? 땅에 묻혔다고. 땅에 묻혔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은 확실하게, 아브라함은 확실하게 나사로를 품에 안고, 그 다음에 부자는 저 구렁에 건너에서 뜨거운 불구덩이 속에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물 한 방울만 찍어도 해다 뭐 이렇게 내가 너에게 건너갈 구렁이 있으면 너 못 건너와. 못 건너가고 너도 못 건너와. 확실하게 선을 그어주시죠. 자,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고정관념, 하늘, 땅, 지옥이라는 패턴을 가지고 이해를 하면은 예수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수 이해할 수 없죠. 그러면 광야에서는 뭐를 배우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조상에게 돌아가거나 막벨라굴에 묻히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광야 40년 동안 우리가 가야 할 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지 천국이 아니라고. 이 천국이라는 거는 조로아스터교의 개념에서의 천국이지, 만약에 우리가 꿈꾸던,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종교에서 배워왔던 그 천국에 가면은 하나님이 안 계시고 누가 계셔요? 조로아스터가 계실지 어떻게 알아? 거기가 극락이어서 부처가 계실지 어떻게 알아? 마호멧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 재수 없다고 도로 나올 수 있나? 못 나오는 거지. 천국은 어떤 데냐면, 천국은 아주 심플해요. 이게 천국이 아니고 예수의 삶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천국이라고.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지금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 포로기 이후부터는 전부 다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개념이에요. 땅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개념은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땅에 살던 사람들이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근데 위로 올라가는 방식을 뭐로 취했어요?
위로 올라가는 방식은 아니, 보여드릴게요. 또 위로 올라가는 방식을 이걸 예수님께서 다 그대로 보여주세요. 자, 그들이 모였을 때 이제 오직 성령이 너에게 뭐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철저하게. 지금 어떤 방식을 취했어요? 땅에서 예수께서 이 땅에서 지금 어디로 가셨어요? 올라갔어요. 아니 이걸 왜 보여줘야 되지? 아니 예수도 하늘나라로 올라가셨다고. 아니 이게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하늘나라로 가신 거예요? 하늘로 그냥 올라가신 거죠? 아, 갑자기 엄청 더워요. 하늘로 그냥 올라가신 거죠? 맞죠? 팩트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믿고 있어요? 천국 갔다라고 믿고 있는 거지. 그런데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이분이 올라가시면 누가 대신 내려와야 돼요? 요한복음에서는 성령. 그러면 예수는 올라가고 누가 내려오셨어요? 성령은 내려오셨네요. 그럼 지금 예수는 누구예요? 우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는 성령 하나님이 예수죠. 그래서 삼위일체죠. 이 삼위일체 부정하는 설교자도 있어요. 김 무슨 KK 국 KKK네. 예, 그분이 뭐 삼위일체 부정을 해야 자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삼위일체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참 그분 마음이 어떨까 들여다보고 싶어. 마음이 어떨까? 근데 얼굴 표정만 봐도 마음 알겠어. 얼굴 표정이 벌써 썩어 있어. 늘 고난에 차 있고 뭐 그렇게 불만이 그렇게 많은지. 목소리는 나보다도 100배나 더 날카로워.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지 않으니까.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다만 이제 뭔가를 알 수 있냐면 구름이라는 것에 가렸어요. 근데 광야에서 구름은 무엇을 상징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잖아요. 구름이 빽빽하고 막 이런, 특히 빽빽한 구름에 가려져서 올라가지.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셨다로 생각을 해야지 천국으로 올라가셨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요 패턴에 걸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그 뒤 구절을 읽어보자. 올라가실 때, 이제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왜 자세히 하늘을 쳐다봐요? 야, 저기를 가면 우리가 천국에 올라갈 수 있겠다. 저기 저 루트를 잘 기억해. 사진 찍어도 저 루트를 기억해서 우리도 저 예수가 갔던 길 따라가자, 따라가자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언제요? 언제요? 창세기 11장에 아니, 뭐든지 찾아보자고. 성경을 좀 읽어보자고. 좀. 창세기 11장에 자, 이 무리가 그 성읍과 탑을, 이 사람들이 성읍과 탑을 짓는 목적이 뭐예요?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하늘에 닿게 하여. 이렇게 이 사람들은 루트를 찾은 사람들이에요? 못 찾은 사람들이에요? 루트를 찾았다니까? 하늘까지 닿는 루트를 찾았어. 지들 나름대로 유토피아, 천국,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천국 가는 길을 찾은 사람들이라고. 맞잖아요. 분명하잖아요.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여기까지 보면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그 다음에 이제 하늘에 닿는 천국 가는 길을 뚫었어. 뚫었기 때문에 비로소 자기네들의 이름을 내고 이름을 낼 수 있는 거지. 뚫었으니까. 그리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온 지면. 지면에 흩어졌다가 어떻게 돼요? 땅속으로 들어가는 걸 면하게 되는 거지. 그치요? 근데 인류의 끊임없는 욕망은 그 하늘의 길을 내고 싶은 거야. 하늘길. 인류의 끊임없는 욕망은 하늘길을 내고 그 하늘길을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내가 그 하늘길을 가장 지름길로 속성반으로 가고 싶은 게 인류의 욕망이라고. 이런 데 걸리면 전부 다 어디 가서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게 될까요? 뭐 신천지 가서 다 시험 보는 거지, 시험 봐. 정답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하늘길을 냈으니까 이 하늘길은 정답을 가졌다고. 다시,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참 성경을 이렇게 공부를, 성경은 있잖아요. 설교라는 거는 감동을 만들어서 전달해 주는 게 아니에요. 설교는 성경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이 풀어지는 그 말씀을 나누는 과정 가운데 그 말씀이 로고스가 살과 피잖아, 지금. 이 살과 피를 내가 먹게 되잖아요. 먹게 됨으로 인해서 그 먹게 된 그 살과 피를 가지고 내 방향성을 어디로 정해요? 하나님으로 정할 때 그게 은혜라고. 그게 제대로 된 설교라고. 근데 하나님께 방향 설정을 하지 않고 설교를 들으면 들을수록 이만희를 더 사랑하게 되고.